오사카도 구상의 주민 투표가 부결로 이천이십삼 년 정계 은퇴를 선언한 오사카시장 마쓰이 이치로 씨는 소속 정당인 오사카 유신회의 대표직에서도 가까운 시일 내에 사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쓰이 스미토모 은행은 이일 내년 사월 오일부터 편의점 현금 자동 입출금기 수수료를 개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매월 이십오, 이십육일은 현재의 백십 엔을 인하하지만 그 외의 날은 백십 엔 인상합니다. 홋카이도 내에서 과거 최다인 구십육 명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가와사키 중공업은 이일 이륜차 사업과 철도 차량 사업의 이천이십일 년 시월 분사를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애플의 에어팟 등 무선 이어폰 등의 사용이 늘어남에 따라 열차 선로에 낙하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이알 동일본 도쿄 관내에서는 세 달 동안 구백오십 건에 달했습니다. 아베 신조 전 총리는 이일 야마구치 현청을 방문해 헌법 개정을 비롯해 남은 일들이 있다며 앞으로 한 의원으로서 남은 과제를 풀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 중국, 대만 등 십일 개국으로부터의 입국자에 대해 공항에서의 바이러스 검사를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검사 대상의 완화는 코로나 확산 이후 처음입니다. 이자카야 체인 점포 폐쇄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대기업 오 개사는 올봄 이후 전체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총 사백이십여 점이 폐점되었습니다. 십일월 일일 일본 내 코비드 십구 신규 확진자는 육백육 명이었습니다. 십일월 일일 일본 내 코비드 십구 신규 확진자의 칠 일 이동평균은 십육 점 구 명 증가한 육백팔십팔 점 칠 명으로 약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십일월 이일 닛케이 지수 종가는 삼백십팔 점 삼오 엔 증가한 이만 삼천이백구십오 점 사팔 엔으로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십일월 이일 일 달러 종가는 영 점 일영 엔 증가한 백사 점 육오 엔으로 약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십일월 이일 백 엔 종가는 영 점 육구 원 증가한 십 점 팔일 원으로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십일월 이일 일 비트코인 종가는 삼만 육천삼백칠십팔 점 칠오 엔 감소한 백사십만 이백팔십사 점 팔팔 엔으로 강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